와, 사람 많다.
한국인이 사랑하는 대표 수산물답게 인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너가 좋아하는 오징어야.
맛있어서요.
아, 맛있어서요?
복잡한 유통 과정 없이 어민들이 직접 잡은 오징어를 곧바로 손님상에 낸다는 이곳. 오징어가 풍년일수록 더 저렴하게 맛볼 수 있는데요.
작년에 비쌀 때 마리당 삼만 원씩 팔았는데 오늘은 주말이 껴서 만 원인데 평일날은 마리당 팔천 원이에요. 올해는 너무 다행이에요, 정말. 뱃사람들도 신났고 우리도 신나고.
누구나 잘 아는 평범한 맛이지만 바로 그 아는 맛 때문에 해마다 여름이면 이곳을 찾는다는 손님들.
코는 기름장 찍어 드시면 되고요. 야들야들이 엄청 맛있겠다.
무더위에 지친 입맛을 달래기엔 이만한 별미가 없습니다.
신선하고 쫄깃쫄깃하고.
주방 한편에선 밀려드는 주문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모습인데요. 구수하고 녹진한 향이 진동합니다.
찜, 찜.
아, 오징어 찜이요?
네.
따끈할 때 더 맛있는 오징어 통찜부터 별다른 조리법 없이도 달큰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오징어 회까지. 제철 산지에서 맛보는 다양한 오징어 요리들 덕분에 올여름은 모두에게 조금 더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새벽 다섯 시 반에 나와서 지금 몇 시야? 밥도 못 먹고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즐거운 비명입니다. <laughs>
동해안 최북단에 자리한 강원도 고성군 거진항. 이곳 역시 조업 나갔던 배들이 돌아오는 새벽 시간이면 항구가 들썩이기 시작합니다. 전국 각지에서 달려온 활어차들도 일찌감치 부둣가에서 대기 중인데요. 오매불망 기다린 오징어 배가 들어오면 중도매인들이 분주해집니다. 활오징어의 경우 별도의 위판장으로 이동하지 않고 선상에서 곧바로 경매를 진행하는데요.
현찰하겠습니다. 십일, 이육.
수요보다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라 경쟁이 치열하답니다.
스무 마리에 스무 마리에 십일만 원.
스무 마리에 십일만
아. 오늘 그렇게 어가가 금값으로 나갔어요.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잠시 후 낙찰받은 활어차에 오징어를 옮겨 싣는 선원들. 일일이 수작업을 통해 옮겨야 하기에 만만치 않은 작업인데요. 또 하나 서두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독도로 갑니다.
갈 길이 워낙 멀다 보니 곧장 출발해도 여유가 없다는군요.
울릉도까지가 열세 시간, 독도서, 울릉도서 독도까지가 네 시간, 열일곱 시간요.
네. 열일곱 시간 가셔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그 멀리까지 가세요?
어, 지금 이 서쪽으로는 고기 없잖아요. 육지 쪽으로는, 연안 쪽으로는 고기가 없어요.
조류를 따라 무리를 지어다니며 먹잇감인 작은 물고기 떼를 사냥하는 오징어를 공략하기 위해선 여러 개의 바늘을 단 채낚기 어법이 효과적인데요.
원래 줄 감는 거, 줄 감는 거. 줄 감는 거.
오.
아, 오징어는 수동으로도 잡고 자동 조상기에서 자동으로 맞춰놓으면 밤새도록 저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자동으로 잡아줘요.
네. 자동 조작기가 뭔데요?
요거 요거 요거.
아, 이거요?
아, 이거 자동 조상기라는 거야.
미리 설정해 놓은 패턴대로 낚싯줄을 감았다 풀었다 움직이는 자동 조획기. 언뜻 봐선 기계 쪽이 유리할 것 같지만 뜻밖에도 결과는 정반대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사람 잡는 게 더 많이 잡지. 빨리 돌렸다가 어?
네.
땡겼다 늦췄다 어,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잡으니까 사람이 많이 잡는 거고.
네.
똑똑한 오징어를 속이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낚시 갈아주는 거 새 거로.
새 걸로 갈아줘요?
예, 보면은 시커매. 안에 보면.
시커멓다고요?
응.
녹슬어서 그래요?
아니, 광이 죽었지. 광. 멸치처럼 눈빛 색깔이 나 바짝바짝 돼야 되거든. 근데 그게 다 죽어가지고 고기가 안 물어.
가짜 미끼가 진짜같이 보여야만 승산이 있다는 오징어와의 한판 승부.
틀이요. 이런 거품에 이렇게 낚시를 씻는 거야, 이렇게.
어.
물에 이끼가 낀 걸 이런 사이에 이끼가 끼거든.
네.
그러니까 그걸 해야 돼.
한 번에 이십 개에서 삼십 개의 낚시 바늘을 달아 사용하기 때문에 여유분까지 넉넉하게 점검하고 준비하려면 시간이 빠듯합니다. 어구 손질을 끝낸 뒤에는 잠깐이라도 눈을 붙여 체력을 비축해야 하는데요.
시작하시면 못 주무신가요?
그렇지, 이제. 오징어가 어떤 데면 졸면서 오징어가 올라온지도 모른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리다 보면 오징어가 올라와 있어요.
잠을 못 자.
잠 못 자, 잠이 오니까.
모두 취침에 들어간 시간, 홀로 깨어있는 분이 계신데요.
아, 일광, 일광욕 좀 하려고 밤에 작업하니까 그러니까 햇빛 좀 쐬느냐고. 힘들지. 밤에, 밤에 작업하는 게 힘들지. 우리야 뭐 가서 고기 많이 나길 바라지. 예? 희망을 안고 가는 거야. 오징어 많이 잡고 가려고.
항구를 떠난 지 어느덧 열 시간이 넘어가고 조업지가 가까워질수록 선장의 고뇌도 깊어지고 있는데요.
양이 없다네요.
양이 안 나온다고.
예.
아이고. 올해 제일 많이 잡을 때 몇 마리나 잡으셨어요?
만 한 칠천 마리? 만 칠천 마리. 삼천칠백 얼마인가? 그 통장에 그래 들어온 것 같던데.
우와.
독도 고기 없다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조업 한번 해보게. 울릉도 근해에서.
아, 아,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울릉도인가요?
예, 예, 예.
고심 끝에 결정한 오늘의 승부처 울릉도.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조경수역으로 국내 최대 오징어 어장으로 손꼽히는 곳인데요.
보통 오징어들이 낮에는 이 햇빛에 이제 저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낮에 되면은 그 수심 한 백오십 미터, 이백 미터, 삼백 미터 그렇게까지 내려가요.
아, 네.
내려갔다가 밤에 불을 밝히고 좀 더 그러다 보면은 이 수심 몇 미터까지 올라오는가 하면은 많이 올라오는 거는 삼십 미터, 오십 미터 그렇습니다.
아, 위로 올라오는구나.
예, 예, 위로 올라옵니다. 물 수면 쪽으로.
그럼, 그러면 아무래도 위로 올라오면 잡기가 편하시겠네요.
그렇죠.
잠시 후 해가 완전히 저물고 나면 오징어 배들의 어화가 밤바다를 수놓기 시작하는데요. 집어등의 조도를 높이고 오징어 떼가 모여들기를 기다려봅니다.
역으로 생기잖아, 지금.
아, 저거의 어군이에요? 오징어 어군?
예.
오. 저게 많을 때는 막 떼로 있나요? 저 점, 점들이?
그렇죠.
오.
덩어리가 있죠, 덩어리. 자, 시작해 봅시다.
오징어들이 먹이 사냥을 시작하면 선원들도 분주해지는데요.
형 화이팅! 자, 화이팅!
오. <laughs>
낚시를 던지기 전 뭔가를 준비하는 선원.
아, 선생님, 그거 추예요, 추?
예, 일 점 오 킬로그램.
아, 깔아앉으라고요?
예, 그래야지 내가 오징어를 잡지.
이거 봐요.
독도, 울릉도 이런 데 섬에는 오징어가 거의 바닥에 붙어 있어요. 땅바닥에. 그래서 바닥까지 깊은 낚시가 닿아야지만은 한 마리씩 물어요.
울릉도에선 울릉도에 맞는 공략법을 사용한다는 말씀. 조금 더 지켜보니 정말 낚싯줄이 끝도 없이 내려가는 것 같은데요.
그냥 한 사십 바퀴 내려가면 백삼십 미터 내려갔다고 생각하면 돼.
네. 아, 사십 바퀴 돌리시면.
예.
아, 오징어가 물면 뭐 느낌이 와요?
무게가 틀리지, 무게가.
아, 무게가
각자 저마다의 방법으로 조획기를 감았다 풀었다 하면서 오징어를 유혹해 보는데요. 헌데 어째 바닷속 상황이 잠잠하기만 합니다. 조업을 시작한 지 두 시간여.
바로 올라오는 게 아니네요. <laughs>
시간이 지나야지, 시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미끼 애들이 놀고 있다 이걸 알, 계속 알려줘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얼마가 지났을까? 난데없이 갈매기 떼가 모여드는데요.
알고 보니 수면 아래 거대한 멸치 군단이 출몰한 상황. 오징어들이 좋아하는 최적의 조건이 갖춰진 셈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오징어 올라온다.
마침내 모습을 드러낸 첫 번째 오징어. 요란하게 물총을 쏘며 등장하는 기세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수심 백삼십 미터 깊은 바닷속에서부터 바닥을 치고 올라온 녀석이라 그런지 빨판의 힘, 먹물을 뿜어대는 성깔도 보통이 아닌데요.
첫수하셨네요!
오케이.
아무도 못 잡았었는데?
이제 시작이 이제.
시, 아, 이제 시작이에요?
하루 평균 못 잡는 사람이 사백 마리, 잘 잡는 사람이 한 칠팔백 마리 잡아야 되는데 평, 평균적으로 한 오백 마리씩은 잡아야 돼.
네. 아.
한 번 물꼬가 트이고 나니 오징어 입질이 줄줄이 이어지는데요. 밤새 지금처럼만 잡혀준다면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오징어 저 이거 좋지 기분이.
어느새 물반 오징어 반입니다.
어, 남들보다 좀 많이 잡으셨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다 똑같이 나누는 거예요?
아니요, 개인 개인.
개인이요?
개인 숫자 파.
그럼 자기가 잡은 만큼 돈 벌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반은 선주 주고 반은 나 거고.
못 잡으면 일당도 없는 거예요?
어, 일단 일단 기는 건 없고.
우와, 이야.
마리수에 따라 수입이 달라지다 보니 한 마리씩 올라올 때마다 반드시 거치는 작업이 있는데요. 바로 각자 어획량을 체크하는 겁니다.
오징어 숫자, 오징어 숫자.
아, 본인 잡은 거 카운터하는 거예요?
예, 예.
미묘한 경쟁 속에 펼쳐지는 각계 전투. 헌데 아직까지도 개시를 못한 빈 수조가 자꾸만 눈에 밟힙니다.
안 나올 때는 몇 시간에도 안 나와.
말수가 없으셨, 없어지셨어요.
예?
어! 맞다!
애타는 마음이 용왕님께 닿은 걸까요?
어, 오, 일 타 이 피!
기분이야 좋죠. 한번 떨궜으니까 기분 나쁘지. 안 좋지. 떨어진 거 어떻게? 떨어진 거 어떻게?
치자마자 또 바로 다시.
요게 요렇게 걸리면 떨어진단 말이야.
마지막까지 방심은 금물입니다.
한 일곱 여덟 마리씩 물어야지.
늦어진 개시에 마음 졸인 것도 잠시. 이후로는 다행히도 계속해서 굴비 엮듯 오징어들의 행렬이 줄을 잇는데요.
조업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네 시간이 지나고 슬슬 허기질 선원들을 위해 서둘러 야참을 준비하는데요.
시간이 없어요, 이제. 네? 약식 먹어요, 약.
아, 야식이요?
예.
짬뽕 오징어 라면 아주 맛있어요.
얼큰한 라면에 갓 잡은 싱싱한 오징어까지 듬뿍 넣고 끓여내니 선원들에게는 그야말로 최고의 별미로 손꼽힌다고 하는데요.
씨, 목소리가 왜 없어? 완전 따봉 따봉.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다시 조업을 이어가는 선원들. 그런데 수조 속 오징어 한 마리가 유난히 유별나 보이는군요.
색깔이 막 하얬다가 다시 갈색으로 변해요.
막 빨개졌다가 막 하얘졌다가 색깔이 위장하는 거야. 우리가 군인들 산에 가면 왜 위장을 밤에 얼굴 막 하잖아. 똑같은 거야 이게.
색소 세포를 이용해 몸 색깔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다는 영악한 포식자 오징어. 하지만 똑똑하기로 소문난 바로 그 오징어도 이 배의 에이스 앞에선 속수무책, 번번이 속아 넘어간다고 하는데요.
아, 저분이 에이스예요?
누구? 아, 인도네시아 에이스.
던지면 백발백중. 수조만 봐도 예사롭지 않아 보이죠.
누가 제일 잘 잡아? 일 등이에요? 잘 잡아요?
제가 제일 잘 잡아요.
아, 선생님이요?
예.
<laughs>
천천히 감아요, 이거. 이렇게 감으면 고기 안 불어요. 바로 감으면. 천천히 감아요.
아, 빨리 감으면.
예. 이거는 한 마리 물었어요, 이거.
아, 한 마리. 아, 이번에 한 마리 물었다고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걸?
이거는 무거워, 안 무거워요? 알아요, 우리.
아! 오!
아웃어? 니는 어떻게 이렇게 오징어를 잘 잡아?
우리 생각하고 이거 하고.
그 형은 생각 없이 하니, 이씨.
아유.
형, 형 앞으로 생각하고 잡을게요. 이백오십, 이백. 많이 잡았네.
저녁 여덟 시부터 시작한 조업이 일곱 시간 가까이 이어지는 사이 내내 자리를 지키며 하염없이 조획기를 돌리는 선원들. 졸린 눈을 애써 비벼봐도 쏟아지는 졸음은 막을 수가 없는데요. 설상가상 오징어 입질까지도 종적을 감추고 사라져버린 상황.
안 물어, 안 물어! 여기서 안 나오면 저 밑에 가면 저 이제 남쪽으로, 울, 저 울산 쪽으로 이제 또 내려가야 되니까. 거기 가든가 아니면 서해 가야 돼, 서해. 완도 쪽에, 완도.
와, 그럼 진짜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시네요?
아, 일단 전국 팔도 다 댕겨.
아무런 소득 없이 그저 애꿎은 시간만 흘러가고 알다가도 모를 바닷속 상황에 선장의 고뇌는 더욱더 깊어집니다.
비행기 오고 많이 나오고 없네. 안 오네. 이동합니다.
평생을 바다 위에서 보냈건만 여전히 답을 알 수 없는 바다.
한 두 시간 동안 한 마리가 안 나와요. 와.
하루 저녁에 처음들 해도 한 마리 못 잡을 때 있는데.
하루, 하루 해도요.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던 바다에도 또다시 아침이 밝아옵니다.
지금은 그럼 몇 마리 정도 잡았어요?
지금 한 이천 마리.
그 시각
축하합니다. 간밤에 목탁 잡은 거예요? 오천사백 마리. 어, 많이 잡았네.
아, 딴 배를 많이 잡았대요, 선장님.
어디서부터 무엇이 잘못된 건지 상황을 곱씹어 보는 가운데 선장의 어깨가 점점 더 무거워지는데요.
독도로 갑니다.
아, 울릉도에서 좀 들러와 갖고요.
예.
수소문 끝에 독도 근해에서 큰 어군을 찾아낸 신현구 선장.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낮부터 승부수를 던져보려 하는데요. 과연 지난밤의 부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쏘세요.
선장의 지시가 떨어지자마자 물돛을 펼치기 시작하는 선원들.
공군들 그 저 낙하하가 똑같은데 물 흐름에 이제 물 차고 가면서 배를 끌고 가는 거예요.
조류를 타고 신출귀몰 이동하는 오징어를 잡기 위해선 어선도 조류의 방향과 속도에 따라 흘러가도록 맞춰야 하는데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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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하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작업인가 봐요.
위험하지. 일 년을, 일 년을 꼬박 병원에 있었어.
아, 이거 묶여가지고요?
그럼 다리 체해가지고 죽다 살아났어.
다시 찾아온 결전의 순간, 이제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잠시 후
올라온다.
이번엔 시작부터 왠지 예감이 좋습니다.
넣자마자 그래도 나오셨네요.
예.
아, 왔어요.
모두의 간절함 덕분인지 쉴 새 없이 입질이 이어지는데요.
그냥 다 도와줄 사람 도와준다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문제는 소식을 듣고 달려온 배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어!
순간 아찔한 상황이 벌어질 뻔했는데요.
이동합니다.
위태로운 상황에 전격적으로 철수를 결정한 신현구 선장.
다른 선박하고 충돌할 우려, 우려성이 있으니까 우리가 빼줘야지.
아, 그래도 막 고기 그래도 넣자마자 막, 어.
아, 부위가, 부위가 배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우리 수꾸로 쪽으로 오잖아. 그러면 안 되지.
조업도 좋지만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고 결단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이런 상황이면 조금 짜증나시겠어요. 그러진 않으세요?
이 와중에도 선원들은 할 일을 다 합니다.
백만씩 다 옮겨놔. 안쪽으로 되니까.
돌아가서 제값을 잘 받으려면 미리 선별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빈통이 고기가 양이 있어가지고 빈통에다가 개인 잡은 거 백 마리씩 옮기는 중.
너무 많이 넣으면 죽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퍼내야 된다는 얘기.
같은 배에서 잡은 오징어라 해도 하루 차이로 가격이 달라지는 게 생물 오징어의 특성. 조업 날짜와 크기에 따라 선별하고 적절한 수량에 맞춰 수조를 재배치합니다. 그 시각 주방에선 선원들의 사기를 북돋아줄 식사 준비가 한창인데요.
숟가락 까서 먹어봐. 별미라고 맛있다고. 대한민국 사람이 다 좋아하는 게 오징어 회 아니나? 음. 비린내가 안 나니까.
심란한 마음은 잠시 접어두고 허기진 속부터 든든히 채워보려 합니다. 살짝 데쳐낸 오징어 숙회부터 먹기 좋게 썰어두고
무침 마침 무침.
청양고추에 양파, 마늘까지 듬뿍 넣고 고춧가루와 간장으로 맛을 내는데요. 매콤하고 칼칼한 양념 맛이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야무진 손끝으로 골고루 잘 버무려내면 오징어 숙회 무침이 완성됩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여기에 오징어국과 쌀밥까지 곁들이니 그야말로 최고의 밥상입니다.
음, 바로 이 맛이야.
바로 이 맛이에요.
무슨 맛이지?
식사를 마치고 나니 어느새 바다 위로 노을이 내려앉고 있는데요. 또 한 번 도전에 나설 시간입니다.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심기일전하고 다시 한번 낚싯줄을 잡은 손끝에 모든 감각을 집중시켜 보는데요. 바로 이때 어군 탐지기에 거대한 오징어 떼가 등장하자 오징어 입질도 꼬리에 꼬리를 물고 쉴 새 없이 이어집니다.
우와. 어, 이거 줄줄이 오네, 줄줄이. 뭐야. 와, 진짜 안 끝났네. 이렇게 많이 들 줄 알았어요?
아,
몇 마리, 몇 마리?
열세 마리.
열세 마리 한 번에!
예.
아, 기분 좋으시겠어요?
예, 사백오십 마리.
아, 사백오십 마리.
잠시 후 수조 하나가 순식간에 가득 채워지더니 밤새 모든 선원들이 만선의 기쁨을 골고루 나눌 수 있게 됐는데요.
작업 종료합니다.
항구로 돌아가기 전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조업 종료. 아, 조업 종료? 어, 얼마나 잡으셨어요?
오백팔십 마리 잡았습니다. 고생한 보람 있어야 되는데 값이나 잘 받았으면 좋겠네요.
아, 경매에서.
단가, 예, 단가가 좋아야 되니까.
몇 시? 몇 마리? 육백?
저녁에 늦게 하자고, 늦게. 팔백 마리.
그 다음에 이거 한 칠천 마리 될것 같아. 칠천 마리.
칠천 마리요?
용왕님이 그만큼 네, 네 요만큼만 먹어라 하고 준 거니까 감사 감사합니다 하고 두 손으로 받들어 가지고 그냥 그래 하고 가야지요.
항구로 돌아가는 퇴근길 역시 장장 열일곱 시간을 달려가야 합니다. 고생 끝에 어렵게 잡아온 오징어들이 부디 제값을 받고 잘 팔릴 수 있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잠시 후 경매가 진행되는 내내 긴장한 표정들을 감출 길 없는 선원들.
오만 오천 원에서 오만 천 원.
오만 오천 원에서 오만 천 원이요?
비 때문에 낙찰가가 반토막입니다.
아, 여, 오늘 아침부터 영 기분이 안 좋네요. 어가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온 거예요? 너무 비교되게.
어, 이게 그 기상이 비가 오니까 그 횟집에 장사가 안 되니까 물차들이 안 온 거야.
네. 아, 비 오니까.
아, 비 와서 그래, 비 와. 그래도 굴하지 않고 그냥 실망하지 않고 열심히 해봐야지 또.
네.
내일을 기약하며 다시 바다로 향하는 대성호.
안전운전하세요.
멈추지 않는 도전을 저 역시 응원하겠습니다.